안녕하세요. 최강보험 최프로.
강프로.
봉프로입니다.
암보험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이 두 가지 특약이면 암보험 준비 끝입니다.
저희가 이제 치료를 받을 때 급여 항목에서 전액 본인 부담금 항목이 있거든요. 치료를 받거나 아니면 혹은 비급여 치료를 받으셨을 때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특약을 가입하시면 어떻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이 최프로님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봉프로님이랑 강프로님이 추천해주신 암 진단비 그리고 플러스 하이클래스 암 치료비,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어떻게 보장을 받으시는지 제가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우선 암 진단비 지금 3천 가입이 돼 있다고 하고 항암 중입자 방사선 5천, 그리고 하이클래스 항암 약물 치료비 3천, 하이클래스 주요 암 치료비 3천 이렇게 가입이 돼 있다고 하시면은, 자, 그리고 암 진단을 받고 예를 들어 비급여 치료인 로봇 수술을 받게 됐다 하시면 암 진단비 3천 플러스 로봇 수술 하이클래스 암 주요 치료비에서 3천 해서 총 6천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암 진단을 받았는데 내가 비급여 치료인 중입자 치료를 해야 돼. 만약에 그렇게 되시면은 암 진단비 3천, 그리고 중입자 치료 5천, 그리고 하이클래스 주요 치료비 3천에서 총 1억 1천을 받으시는 거죠. 그리고 또 내가 만약 암 진단을 받아서 비급여 치료인 면역 항암제 치료를 만약에 받게 됐다 하시면은 암 진단비 3천, 그리고 하이클래스 약물 치료비 3천, 그리고 암 주요 치료비 3천에서 총 9천만 원을 받으시는 거예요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